안녕하세요. 청약품앗이 청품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6월 13일 서울특별시 강동구 고덕강일 3단지 토지임대부 분양 일명 반값 아파트가 사전 공고가 좀 떴죠. 일단 토지임대부가 뭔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토지임대부는 분양주택이란 이제 토지의 소유권은 토지임대주택의 시행자가 가지고 있고 주택과 공공시설에 대한 구분 소유권, 분양주택자가 소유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이걸 간단하게 정리하면 땅은 시행자, LH죠. 네, 건물은 분양자, 우리 같은 청약자가 가지는 반쪽 아파트라고 해가지고 반값 아파트라고 부릅니다. 일단 토지 임대부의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장점 같은 경우에는 5년 동안 살고 실거주 의무를 마치고 이제 매도를 할 때 입주금 플러스 입주금에 대한 은행 1년 만기 정기예금 평균 이자율에 대한 금액을 합해서 줍니다. 이자율은 매도 시점에 이자율을 적용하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덕강일 3단지가 지금 전용 면적 49제곱미터에 나왔잖아요. 이게 추정 분양가가 3억 2천만 원 약간 안 되는데 이게 분양을 받고 나서 실거주 기간이 5년 이후에 매도를 하면 그 당시 정기예금 금리가 3%라고 가정을 했을 때 매도 시점에 4,800만 원 정도의 이자가 나오거든요. 이걸 더해서 3억 2천만 원 플러스 4,800만 원 더하면 3억 7천만 원 정도잖아요. 그 가격에 매도가 가능한 거고, 그 이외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판매 당시에 아파트 값이 이게 오르면 나눔형이기 때문에 이제 시세 차익의 70%는 우리 청약자가 가져가는 거고 30%는 공공기관에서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한 초기에 3억 2천 정도의 이제 49제곱미터지만 아파트에 이제 거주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제가 사실 이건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약간 안전한 전세? 근데 이것도 좀 웃긴 게 <laughs> 아파트 값이 떨어지면 제 원금이 보장이 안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네, 다음은 단점입니다. 임대료에 대한 상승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월 임대료가 35만 원이라면 2년마다 이제 토지 임대료를 5%씩 올리면 우리의 부담감 점점 쌓일 수밖에 없죠. 네, 물론 이제 서민을 위한 주택이니까 5%씩 올리더라도 임대료를 할인할 수 있는 뭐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약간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출이 좀 어려워요. 왜냐면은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을 진행을 할 때 토지 없이 건물만 담보로 대출은 사실상 좀 진행되지 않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은행 대출이 아니라 전용 대출인 최대 5억으로 해서 이제 80%까지 되고 최저금리 1.9%에서 3%까지 진행하고 최장 40년까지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걸 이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재건축이 많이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태어나기 전에 <laughs> 서울 용산구 중산 시범아파트라고 있었거든요. 이게 1970년대 준공된 아파트인데 거의 뭐 저희 어머니 뻘이죠. 네, 근데 이게 토지 임대부 주택이에요. 이게 재건축만 지금 30년째 지연 중이라서 재건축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고덕강일 3단지 분양 물량입니다. 49A형으로 총 590세대를 분양할 예정이고 특별공급으로만 이제 80%를 분양할 거고 청년 88세대, 신혼부부 236세대, 생애 최초 147세대로 총 471세대이며 일반 공급으로는 이제 20%를 분양하는데 119세대입니다.
사전청약 추정 분양가는 3억 1,400만 원이며 토지 임대료는 월 35만 원입니다. 공고 가격은 추정 가격이고 실제 건물 분양가 및 토지 임대료는 본청약 시점에 다시 결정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입지 분석입니다. 5호선인 강일역과 도보로 27분 정도 소요되며 걸어다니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고 단지 내에 버스를 타고 강일역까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학군인데 학군 같은 경우에는 주위에 강빛초등학교, 강일초등학교 그리고 은가람중학교가 있습니다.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좀 강동구를 이용하기보다 하남시의 인프라를 좀 더 많이 이용하는 게 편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은 주변 시세입니다. 반값 아파트이고 토지 임대부로 나오기 때문에 옆 단지인 강동 리버스트 4단지랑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강동 리버스트 4단지 같은 경우에도 현재 최저가 기준이 전세가 3억 8천으로 나오고 있고 매매는 6억 6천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고덕강일 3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매금이 3억 1천에 토지 임대료가 이제 월 35만 원이거든요. 강동 리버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세로 3억 8천으로 나오고 있어서 이렇게만 봤을 때는 좀 강동 리버스트가 아파트가 전세로 들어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전세는 2년마다 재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이사를 다녀야 할 수도 있어서 조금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토지 임대부 같은 경우에는 40년간 거주를 할 수 있고 또 재계약을 통해서 최장 80년까지 좀 거주할 수 있어서 안정적으로 좀 거주가 가능하다는 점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접수기간입니다. 특별공급 같은 경우에는 6월 26일부터 6월 27일까지, 그리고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6월 28일부터 6월 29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 같은 경우에는 7월 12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청약품앗이 청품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